테슬라 투자 소식입니다. 뉴욕타임스, 머스크 못 믿겠다. 결제 중단 전 비트코인 팔았나. 미국 일간 뉴욕타임스가 십삼 일 일론 머스크의 갑작스러운 비트코인 결제 중단 발표와 관련해 믿을 수 없는 사람이라고 비판했다. 엔와이티는 주요 경제 소식을 간추려 전하는 딜북 뉴스레터를 통해 머스크가 비트코인에 대해 방향을 틀었다. 그런데 왜 그랬는가며 가상화폐를 둘러싼 머스크와 테슬라의 모순된 행보를 조목조목 지적했다. 엔와이티는 머스크는 대형 암호화폐의 후원자였으나 테슬라 차 구매 대금으로 비트코인을 받아들이는 것을 중단한다면서 돌연 방침을 뒤집었다며 머스크는 믿을 수 없는 내레이터가 될 수 있다고 꼬집었다. 엔와이티는 머스크가 비트코인 채굴에 따른 화석연료 사용 급증 문제를 결제 중단의 이유로 든 것과 관련해 비트코인에 따른 기후 문제는 비밀이 아니다라면서 이 시점에 그런 결정을 내린 것에 의문을 제기했다. 이어 머스크는 지금까지 비트코인이 환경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몰랐는가, 누가 그에게 이 문제를 충고했는가 하며 지난 이월 테슬라가 십오억 달러어치 비트코인을 구매했을 때 이사회가 과연 기후 문제를 고려했는지 검토해야 한다고 밝혔다. 또한 머스크가 설립한 우주 탐사 기업 스페이스X와 굴착 기업 보링 컴퍼니가 환경에 미치는 악영향을 꼬집으면서 스페이스X 로켓은 거대한 탄소 방출체이고 보링 컴퍼니도 환경 문제로 비판을 받은 적이 있다고 소개했다. 엔와이티는 비트코인으로 결제된 전기차에 대한 테슬라의 반품 정책도 고객보다 회사에 유리한 내용이었다면서 소비자 보호법 등에 따른 법적 규제를 우려해 비트코인 결제를 철회한 것 아니냐는 의문도 제기했다. 특히 엔와이티는 머스크가 결제 중단을 발표하기 전에 비트코인을 팔았는가 하며 테슬라가 이 분기 실적을 발표할 때 거래가 성사됐는지 지켜보도록 하겠다고 강조했다. 이어 머스크의 트윗이 비트코인 가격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할 때 직전이나 직후의 모든 조치를 면밀히 살펴볼 것이라고 말했다. 테슬라는 지난달 일 분기 실적 발표 당시 비트코인 투자분 가운데 이억 칠천이백만 달러어치를 처분했다고 밝혔고, 배신자라는 비판을 받은 머스크는 자신이 가진 비트코인은 하나도 팔지 않았다는 궁색한 해명을 내놓은 적이 있다. TSMC 투자 소식입니다. 대만 TSMC, 미반도체 연합 합류, 반도체 독립 멀어진 중국. 세계 최대 반도체 위탁 생산업체인 대만 티에스엠씨가 미국 반도체 연합에 합류했다는 보도가 나왔다. 이로써 중국이 미국 기술로부터 반도체 독립을 달성하기는 더 어려워졌다고 매체는 분석했다. 십삼 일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에 따르면 에스에이씨는 미국에서 반도체 제조와 연구를 발전시켜 경제, 주요 인프라, 국가안보 등을 강화하겠다는 취지로 지난 십일 일 결성됐다.
에스에이씨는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인텔, 엔비디아, 퀄컴, 아마존 웹서비스, 에이티앤티, 버라이즌 등 반도체 부문 주요 기업 예순다섯 개가 참석했다. 이 단체는 미국 연방정부와 의회로부터 수십조 원 규모의 지원을 받고 반도체 예산이 특정 분야에 집중되지 않도록 견제하기 위해 설립됐다. 실제 에스에이씨는 조 바이든 미 대통령이 오백억 달러 규모의 반도체 업계 지원책으로 제시한 반도체 생산 촉진법을 처리하라고 의회 측에 요구했다. 하지만 에스씨엠피는 대만의 티에스엠씨와 미디어텍, 네덜란드의 에이에스엠엘 등 아시아와 유럽의 거물급 기업도 포함됐다고 주장했다. 에스에이씨가 표면적으로는 미국에서 로비 목적이지만 세계 반도체 공급망 속에서 미국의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다. 그러면서 미국 기술 의존도를 낮추려는 중국 정부의 노력을 복잡하게 만들 것이라고 에스씨엠피는 전문가를 인용 해석했다. 다만 티에스엠씨는 논평 요청에 즉시 응답하지 않았다고 전했다. 힌리히 재단의 알렉스 카프리 연구원은 미국이 반도체 가치사슬과 기술을 재정비하고 미국 본토로 돌아오게 만들면서 중국의 반도체 기술 자립 야망은 역풍을 맞고 있다면서 티에스엠씨가 투자를 늘리고 미국의 오 나노미터, 삼 나노미터 제조 공장을 세우는 데 참여하는 것은 중국에 더 압박을 줄 거라고 말했다. 반면 티에스엠씨가 지난달 이십구억 달러를 투자해 난징의 확장 계획을 세운 공장은 이십팔 나노미터 기술을 사용한다. 중국은 이에 대해 티에스엠씨가 이미 이에서 삼 세대 이전 기술을 중국에 버리려고 한다고 비난했다. 인트라링크의 스테와트 랜달 전자기기 부문 헤드는 티에스엠씨가 에스에이씨에 가입한 것은 합리적인 결정이라고 판단했다. 에스씨엠피는 중국은 설계부터 장비까지 반도체 팁 제조 프로세스의 거의 모든 측면에서 미국 기술 의존도를 낮추려고 하지만 중국을 대표하는 반도체 제조업체 에스믹은 십사 나노미터 노드 칩이나 그 이상은 양산할 수 없다면서 에스믹이 에이에스엠엘에서 가장 진보된 장비를 구매할 수 없기 때문이라고 덧붙였다. 애플 투자 소식입니다. 애플, 노스캐롤라이나 택한 진짜 이유는? 애플카 개발. 애플이 자율주행 전기차 애플카 개발을 고려해 미국 노스캐롤라이나를 신사업 거점으로 점찍었다는 관측이 나왔다. 노스캐롤라이나의 고급 인재와 강력한 자동차 공급망을 활용해 애플카 생산에 도움을 받으려는 의도라는 분석이다. 십삼 일 업계에 따르면 미국 씨넷의 자동차 전문 에디터 팀 스티븐스는 최근 현지 팟캐스트 티더블유아이피에서 애플이 노스캐롤라이나를 선택한 이유는 애플카 개발 계획에 있다라며 노스캐롤라이나에는 자동차 인재와 광범위한 관련 자원이 있다고 밝혔다. 애플은 지난달 말 노스캐롤라이나주 롤리의 세 번째 캠퍼스 건설 계획을 발표했다. 십억 달러를 쏟아 삼천 명을 고용할 계획이다.
애플은 당시 머신러닝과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 분야에 집중하겠다고 했지만 업계에서는 애플카를 염두에 둔 결정이라는 분석이 제기된다. 노스캐롤라이나는 미국 동남부 자동차 산업 벨트를 형성하는 주요 지역 중 하나다. 투자 유치기관인 이디피엔씨는 노스캐롤라이나를 자동차 제조업을 하기 좋은 곳으로 홍보해왔다. 대형 트럭부터 차체, 엔진 브레이크 등 자동차 자동차 부품 회사들은 이백육십 개가 넘는다. 전 세계 백 대 자동차 부품 회사 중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 노스캐롤라이나에 진출해 있다. 자동차 분야 인력의 교육 지원과 연구센터 제공 등도 노스캐롤라이나의 강점으로 꼽힌다. 이를 통해 이천십 년 이후 자동차 산업이 사십 퍼센트 성장했다는 게 이디피엔씨의 설명이다. 애플은 노스캐롤라이나의 우수한 인재와 인프라를 토대로 애플카 개발을 추진할 것으로 보인다. 애플은 이르면 이천이십사 년부터 애플카를 생산할 예정이다. 애플카 파트너사를 두고 여러 소문이 있는 가운데 엘지전자가 인수한 캐나다 자동차 부품업체 마그나 인터내셔널이 후보로 떠올랐다. 테슬라의 대항마로 불리는 루시드 모터스도 애플카의 유력 제조회사로 거론된다. 나녹스 투자 소식입니다. 의료영상기업 나녹스 한 이스라엘 경제협력 대표 기술기업 선정. 이스라엘 의료영상기업 나녹스가 한국-이스라엘 경제협력 대표기업으로 선정됐다. 이스라엘 수출공사는 지난 십이일 나녹스가 한국-이스라엘 경제협력 대표기업으로 선정했다고 발표했다. 에스케이텔레콤이 이 대 주주로 있는 나녹스는 최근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생산시설 건립을 놓고 협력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올해 나녹스는 한국에 총 사천만 달러를 투자했다. 구체적으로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인근에 일만 천구백 제곱미터 부지를 매입하고 나녹스 의료영상장비 핵심 부품 생산 공장을 짓고 있다. 나녹스는 해당 시설에서 영상장비 제조에 필요한 반도체와 방사선 발생 튜브를 생산할 계획이다. 또 나녹스 코리아 법인을 세워 한국 시장 진출 계획도 세우고 있다. 이와 더불어 나녹스는 에스케이텔레콤과 협력을 통해 의료영상기기 나녹스 아크의 클라우드 적용, 인공지능 프로젝트, 나녹스 튜브 칩 기술 개발 등을 전개하고 있다. 한이스라엘 자유무역협정 서명식에 참석한 아디브 바루 이스라엘 수출공사 회장은 나녹스는 의료영상 시장에서 혁신 기술을 입증한 회사로 한국과 이스라엘 양국의 협력 관계에 헌신적이라며 나녹스는 한국과 이스라엘 양국 간의 연구개발, 조립 생산 및 매출에 대한 협력을 상징한다. 이런 기업 활동이 이스라엘의 혁신과 한국의 성장을 위한 기반이 될 것이라며 선정 이유를 밝혔다.
란 폴리아킨 나녹스 대표는 나녹스가 한국 이스라엘 경제협력 대표 기술기업으로 선정된 것에 감사하다며 이번 에프티에이 협정은 한국과 이스라엘 양국 협력 관계를 크게 향상시킬 것이라고 말했다. 이어 그는 한국의 세계 선도적인 공정기술과 대량 생산 능력이 이스라엘의 혁신기술과 합쳐지면 매우 성공적인 협력 관계를 실현할 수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다. 보잉 투자 소식입니다. 보잉 칠백삼십칠 맥스 여름 성수기 운항 재개 길 열렸다. 전기적 결함 가능성으로 운항이 중단된 보잉사의 칠백삼십칠 맥스가 한 달여 만에 미국 연방항공청으로부터 문제 해결책을 승인받았다. 이에 따라 보잉 칠백삼십칠 맥스가 여름 성수기에 운항을 재개할 가능성이 커졌다. 로이터 통신은 에프에이에이가 문제 해결을 위해 마련된 기술 정비 개선 관련 설명서를 승인함에 따라 보잉이 이날 항공사들의 두 건의 공지를 보냈다고 보도했다. 로이터 통신은 에프에이에이 승인으로 운항 중단된 칠백삼십칠 맥스 백여 대의 운항이 이달 말 시작되는 여름 성수기에 맞춰 재개될 수 있는 길이 열렸다고 전했다. 미국 사우스웨스트 항공과 아메리칸 항공, 유나이티드 항공은 지난달 초 보잉이 전기적 결함 가능성을 경고한 이후 육십여 대의 칠백삼십칠 맥스 운항을 중단시켰다. 이후 에프에이에이는 전기적 결함을 이유로 보잉사의 칠백삼십칠 맥스 여객기 총 백구 대에 대해 시정명령을 내렸다. 한편 보잉 칠백칠십칠 기종의 운항 중 파편 추락사고의 원인으로 지목된 엔진 덮개 개조 작업도 이르면 다음 달 초 마무리될 수 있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이 이 사안을 잘 아는 사람들의 말을 인용해 보도했다.